슥 그림 한 점. 마른 나무 아래에 검은 개가 이상한 포즈로 앉아 있습니다. 오른쪽 뒷발은 발바닥을 드러내고 오른쪽 앞발로는 몸을 지탱하며 몸을 살짝 누이고요. 왼쪽 앞다리를 슬쩍 들고서는 유연한 왼쪽 뒷다리와 긁기 좋은 왼쪽 뒷발을 이용해 간지럽던 옆구리를 벅벅 긁고 있습니다. 이렇게 애써서 긁으면 아주 시원해야 할 텐데요. 얼굴을 보니까요. 입매는 영 불만스럽고요. 눈동자는 뒤로 향하는 것이 안타깝게도 딱 간지러운 곳에 발이 안 닿는 모양이에요. 몸이 근질근질한 개를 보는 사람도 근질근질해질 정도로 아주 잘 표현해낸 김두량이 그린 몸을 긁는 검은 개였습니다.